자, 16번 그림은 1몰랄 농도 X 수용액 1kg에 용질 X를 추가로 녹여서 몰랄 농도를 2배로 만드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자, 추가로 녹인 X의 질량 구하시오 했어요. 자, 우리 몰랄 농도는 식이 구하는 정의가 어떻게 돼요? 몰랄 농도는 정의가 어떻게 돼요? 용매, 그쵸? 용매 1kg에 녹은 용질의 몰수를 나타내죠. 자, 근데 이때 용매에는 변화 없이 용질만 더 녹여서 몰랄 농도를 2배로 만들려면 용질을 얼마나 넣어야 된다? 자, 용매의 변화가 없으니까 몰랄 농도가 2배가 되려면 용질의 몰수도 2배가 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추가로 녹인 X의 질량은 뭐가 된다? 기존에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랑 똑같이 넣어주면 된다. 이렇게 풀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기존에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 구하시오. 이 문제 같아지는 거니까. 자, 우리 비례식 세워서 구합시다. 자, 1몰랄 농도 수용액 1kg이라고 했으니까, 자, 용매 대 용질비로, 용매의 질량 대 용질의 비로 생각하면, 용질의 질량 비로 생각하면, 자, 전체 1kg이면 그람으로 쓰면 1000g이죠. 1000g에 들어있는 용매의 질량은 어떻게 되겠어요? 빼기 뭐를 해줘야 돼? 녹아있는 용질의 그 질량을 빼줘야 용매의 질량이 되겠죠. 그럼 1000-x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요. 이거 얘 대 용질의 질량, 용질의 질량은 그냥 x 쓰면 되나요? 얘 이퀄 뭐가 돼야 된다? 용매 1000g 있을 때 몰랄 농도 1몰랄 농도면은 용질 1몰 녹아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1000 대 자, x의 분자량 large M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겠네요. 식 정리하면 1000x equal 1000-x의 m 이렇게 되겠고요. 좀 더 정리하면 1000x equal 1000m 마이너스 mx 되니까 mx 넘겨주면 자, 1000 플러스 m의 x equal 1000m이다 되죠. 자, 그럼 우리가 녹아있는 x, 그러니까 용질의 몰수는 어떻게 돼요? x는 1000 플러스 m분의 1000m이다. 이게 녹아있는 용질의 질량이 되고, 아까 말했듯이 몰랄 농도를 2배로 하려면 그냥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만큼 한 번 더 넣어주면 몰랄 농도가 2배가 된다. 즉 추가로 녹인 x의 질량 마찬가지로 1000 플러스 m분의 1000m이 된다. 자, 16번의 정답, 네, 2번 되겠네요. 자, 다음 넘어가서 17번 봅시다. 다음은 25도씨 1기압에서 두 반응의 엔탈피 변화와 두 가지 결합의 결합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이 자료로부터 C, 그러니까 삼중결합이죠. 삼중결합과 이제 삼중결합의 결합 에너지와 이중결합의 결합 에너지의 차, 기역 마이너스 니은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우리가 말하는 결합 에너지는 뭐예요? 결합 에너지는 결합을 끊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결합 에너지라고 하죠. 필요한 에너지. 얘가 결합 에너지가 되는데, 그럼 자, 두 결합 에너지의 차라는 건 기역 마이너스 니은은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니은은 결합을 다시 이어주는 게 마이너스 니은이 될 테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된다? 삼중 결합을 끊어서 얘를 이중 결합으로 다시 이어주는 게 결합 에너지 차 기역 마이너스 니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H 첫 번째부터 보면, 첫 번째 그림부터 보면은, 자, CH4에서 C 플러스 4H로 이렇게 분리되는 거니까 A몰, 그쵸? 엔탈피의 변화, A kJ per 몰은 뭘 얘기한다? CH4, 탄소를 중심으로 수소가 이렇게 4개 연결되어 있는데, 수소와 탄소 사이의 결합 하나하나 결합을 4개 끊는, 이렇게 총 4개 끊는데 들어가는 에너지가 A kJ per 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즉, 이 말인즉슨 C하고 H 결합 하나 끊는데 들어가는 에너지는 뭐가 되겠어요? 얘는 4개 끊는데 들어가는 에너지니까 4분의 A가 하나 끊는데 들어가는 에너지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 그래프를 보면 C2H4니까 자, 이중결합이 들어있는 이 탄화수소에서 C2H2, C2H2면 3중결합으로 바꿔주는 에너지가 지금 B몰이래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3중결합을 다시 이중결합으로 바꿔주는 거니까 B 과정에 정반대가 되겠죠. 3중결합을 이중결합으로 바꿔주는 거고, B는 이중결합을 3중결합으로 바꿔주는 거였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B가 돼야겠구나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마이너스 B가 되면 뭐예요? C2H2 플러스 2H가 이중결합을, 그러니까 삼중결합에 있는 결합을 하나 끊고 이 결합을 끄는 거에 수소를 두 개 다시 연결하는 과정까지 포함이 된 거니까, 우리는 수소를 연결하는 걸 물어본 게 아니라 자, 삼중결합 끊고 그냥 이중결합이 되는 데까지만 물어본 거죠. 즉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건 삼중결합을 이중결합으로 바꾸는 데에 들어가는 에너지만 구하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B가 되면은 삼중결합을 이중결합으로 바꾼 뒤에 수소를 하나씩 더 연결해 준 거, 그렇죠? 수소 CH 결합을 두 개 연결해 주는 에너지까지 추가가 된 거니까 얘를 다시 끊어줘야 다시 우리는 삼중결합에서 이중결합으로 넘어가는 에너지만을 구할 수가 있다. 즉 CH 결합에서 두 개 끊어주는 에너지 뭐가 되겠어요? C-CH 결합 하나 끊어주는 데 드는 에너지가 4A라 그랬으니까 두 개 끊어주면 4A 곱하기 2 해주면 되겠죠. 결과적으로 나오는 것보다 마이너스 B 플러스 2분의 A가 된다. 그러면 답 뭐가 되나요? 17번에? 네, 1번 되겠네요. 저도 이렇게 말하면서 오늘따라 좀 말이 잘 안 나와서 그런지 제가 말하고서 조금 헷갈리긴 하는데 여러분들 한 번씩 더 생각을 해보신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기역 마이너스 니은, 각각 기역은 삼중결합을 끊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 니은은 이중결합을 끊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니은은 이중결합을 붙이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가 되겠죠. 역반응이니까. 그럼 기역 마이너스 니은이 뭐가 되는 거예요? 삼중결합을 끊은 후에 이거를 다시 이중결합으로 연결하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다. 그래서 기역 마이너스 니은을 그렇게 우리가 의미를 줄 수가 있겠고요. 자, B를 봤을 때 B는 자, C2H4 이중결합이 있는 물질에서 C2H2, 그러니까 삼중결합에 있는 물질로 넘어가는 과정이니까 그 반대 과정이 우리가 원하는 삼중결합에서 이중결합으로 만드는 과정이 되겠다 해서 마이너스 B를 쓰는 건데, 어떻게 변화가 있어요? 삼중결합에서 이중결합으로 넘어간다는 건, 두 개가, 수소가 두 개가 붙어지. 그러니까 삼중결합에 있을 때는 결합을 세 개 유지하는 것 중에서 하나를 끊어서 이중결합을 만들 때 이 끊어진 걸 각각 뭐를 붙인다? 수소를 붙여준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수소를 붙이는 과정까지는 필요가 없으니까 그걸 다시 떼주는 에너지를 더해준 거죠. 그게 4분의 1을 더한 거고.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넘어가서 18번. 표는 1기압에서 용매 A의 비휘발성 비전해질인 용질 X를 녹인 두 가지 용액의 조성과 끓는 점을 나타낸 것이다 했어요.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우리가 채워주고 넘어가야겠죠. 자, 가는 용매 A의 질량이 200이고 용질 X의 질량이 6.4일 때 용액의 끓는 점이 80.83이 된대요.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용매 A의 질량이 100g인데 이때 용액의 끓는 점이 81.46이다. 즉 81.46에서 80.83 빼면 81.46에서 80.83 빼주면은 몇이 나와요? 3, 6, 0.63이 나오네요. 즉 용액의 끓는 점이 0.63만큼 증가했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근데 우리가 얘기할 때 용액의 끓는 점은 뭐에 비례한다? 몰랄 농도에 비례한다. 즉 지금 몰랄 오름 상수가 2.52인 걸 봐서는, 자, 0.63을 2.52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4분의 1이죠. 자, 즉 끓는 점 오름이 0.63만큼 끓는 점이 올랐다는 건 몰랄 농도는 얼마만큼 증가했다? 4분의 1만큼 증가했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우리 이때 가의 몰랄 농도를 구하면 거기에 플러스 4분의 1 하면 나의 몰랄 농도도 구할 수가 있고 그걸 따라서 기역도 구할 수가 있는 거네요. 그래서 가의 몰랄 농도를 구해봤더니 X의 분자량이 128이다. 128이니까 용매 질량 200g 안에, 용매 200g 안에 용질 X가 몇 몰 녹은 거예요? 128 나누기, 128을 128로 0.6.4를 나누면 되는 거죠. 6.4를 나눠주면은 약분하면은 네, 20분의 1 되나요? 즉 가의 몰랄 농도가 20분의 1, 자, 다시 얘기할게요. 가 용매 200g 안에 20분의 1 몰만큼 용질이 녹아있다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몰랄 농도로 따지면 용매 1kg일 때는 곱하기 5 해주면은 네, 4분의 1 몰랄 농도가 되겠네요. small m으로 써야죠. small m으로 쓰면 가는 4분의 1 몰랄 농도가 되는데 나는 아까 얘기했듯이 거기에 플러스 4분의 1 몰랄 농도는 더해줘야 된다. 얘는 2분의 1 몰랄 농도가 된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2분의 1 몰랄 농도는 용매가 100g이면 그때 용질 X는 몇이 되는 거예요? 용매 1kg에 2분의 1몰씩 녹은 거니까 용매 100g이면은 용질 20분의 1 몰만큼 녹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위에도 20분의 1이니까 계산할 거 없이 기역도 6.4g이 돼야겠다 라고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때 보기를 보면 기역 A의 기준 끓는 점은 80.2도씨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뭐 나를 기준점으로 볼까요? 나를 기준점으로 보면 자, 2분의 1 몰랄 농도니까 얘는 끓는 점 오름이 얼마만큼 된 거예요? 1몰랄 농도당 2.52도씩 올라가니까 2분의 1 몰랄 농도면은 끓는 점이 얼마만큼 올라간 거다? 1.26도만큼 올라간 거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나의 끓는 점 81.46에서 1.26도를 빼주면 80.2도씨가 되죠. 그래서 용액 A의, 용액이 아니라 용매 A의 기준 끓는 점은 80.2도씨 맞습니다. 기역 맞고요. 니은, 기역은 6.4이다. 네, 계산하니까 6.4 나왔죠. 니은도 맞습니다. 디귿, 퍼센트 농도는 나가 가의 2배이다 얘기를 했는데요. 얼핏 봐서는 용매는 절반인데 용질은 같으니까 퍼센트 농도 2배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퍼센트 농도는 어떻게 계산해요? 용액의 질량분의 용질의 질량이죠. 여기에 곱하기 100을 해준 게 퍼센트 농도인데, 용매는 2배가 될 수 있지만 용액의 질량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용액의 질량은 200 플러스 6.4고 100 플러스 6.4니까 2배가 되진 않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산술적으로 계산을 하지 않아도 아, 2배가 안 되겠다라고 예측을 할 수도 있고요. 뭐 실제로 계산할 수도 있죠. 뭐 200 플러스 6.4 분의 아니죠. 6.4분의 200 플러스 6.4 곱하기 100 하는 거하고 6.4분의 100 플러스 6.4 곱하기 100 하는 거랑 비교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도 퍼센트 농도는 2배가 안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디귿 안 되고요. 기역 니은만 맞으니까 18번 정답 네, 3번 되겠습니다.
자, 19번 다음은 기체 X의 성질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다. 실험 과정 보니까 기역 실린더 1에 헬륨을, 실린더 2에 헬륨과 아르곤을 각각 넣었더니 다음과 같았다. 자, 1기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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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4리터, 1리터, 1리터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었는데 고정장치를 풀고 시간이 흐른 뒤에 실린더 1의 부피를 측정했더니 2리터가 됐다. 이 말은 뭐예요? 위에서 누른 압력이 부피가 절반이 됐다는 건 2기압, 2기압의 힘으로 눌러줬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서 누른 힘이 2기압이구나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때 나에서 콕을 열고 충분한 시간이 흐른 후 콕을 다시 닫았을 때 실린더 2 속에, 실린더 2 속에 헬륨과 아르곤의 몰수비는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그럼 우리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이용해서 PV equal nRT인데 어차피 R 일정하니까 R은 상수니까 무시하고 온도도 일정하니까 무시하고 그럼 PV equal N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임의로 어떻게 얘기해주자. 자, 헬륨은 1기압 4리터니까 자, 실린더 1에 있는 헬륨은 4몰만큼 있다 가정을 하고 실린더 2에서도 헬륨 1기압 1리터니까 얘는 1몰만큼 있다. 그리고 아르곤도 1몰만큼 있다 가정을 한다면은 자, 실린더 1, 1, 2를 합쳐서 우리 전체 기체가 총 4몰, 1몰, 1몰, 6몰만큼 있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지금 위에서 피스톤이 2기압의 힘으로 눌러주고 있으니까 콕을 열게 되면 전체가, 자, 실린더 1, 2, 2가 전체가 2기압의 힘으로 유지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그때 유지되는 기체의 부피는 어떻게 되겠어요? PV equal N인데 P가 2기압이고 곱하기 V가 뭐가 돼야 돼요? 6몰이 돼야 되니까 부피는 뭐가 된다? 네, 3리터만큼 유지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3리터만큼 유지가 되려면은 실린더 2는 1리터, 1리터, 2리터, 2리터로 유지가 돼야 되니까 자, 어떻게 돼야 돼요? 실린더 1에 1이 1리터만큼의 부피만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때 실린더 2 속에 헬륨과 아르곤의 몰수비 물어봤으니까 자, 어차피 아르곤은 1몰로 이제 피스톤으로 막혀있기도 하고 계속 유지가 되겠죠. 그래서 1몰에 1기압을 가져야 되니까 뭐 0.5리터만큼만 공간을 차지하게 되겠죠. 그렇죠? 아르곤이 이렇게 되겠고, 그럼 헬륨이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 2기압에 전체 2리터 중에 0.5리터를 아르곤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헬륨은 1.5리터만큼의 공간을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아르곤은 0.5리터 1기압만큼의 공간을 차지하니까 총 2기압만큼의 공간을 차지하니까 총 1몰만큼 존재를 하고 있겠고요. 헬륨은 어떻게 된다? 1.5리터 2기압만큼 차지하고 있으니까 3몰만큼 차지하게 된다. 그럼 그 안에 몰수비는 어떻게 되겠어요? 3대 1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19번의 정답 4번 되겠습니다.
자, 넘어와서 우리 마지막 문제 20번 한번 봅시다. 다음은 기체 X와 Y의 확산 속도를 비교하는 실험이다. 자, 실험 과정 보면 가는 동일한 두 장치에 같은 압력이 되도록 X와 Y를 그림과 같이 각각 넣은 후 용기 1, 2 속 X와 Y의 질량을 측정한다 했어요. 자, 같은 압력이 되도록 넣었다는 건 이건 무슨 뜻이에요? 몰수가 같게 넣어줬다는 거죠. 즉 현재 용기의 X, Y, 1, 2에는 X와 Y가 각각 같은 몰수로 들어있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나, 두 콕을 동시에 잠시 열고 닫은 후에 용기 1, 2 속 X와 Y의 질량을 측정한다 해서 실험 결과 나온 걸 봤더니 처음에는 자, 같은 몰수로 넣어줬더니 용기 1에는 W1g만큼 들어가고 용기 2에는 W2g만큼 들어갔대요. 그런 후에 잠깐 열고 닫았더니 용기 1은 자, 전체의 4분의 1만큼의 기체가 빠져나갔고 용기 2는 전체의 16분의 1만큼의 기체가 빠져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즉 이 말인즉슨 뭐예요? 자, 기체 X의 확산 속도가 기체 Y보다 4배 빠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문제 한번 봐봅시다. 자, 보기 보면 기역, 나에서 용기 속 기체의 압력은 1에서가 2에서보다 크다 했어요. 자, 용기 속에 몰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16분의 1몰만큼 빠져나간 거고, 용기 1에서는 4분의 1만큼 빠져나갔으니까 용기 2가 조금 덜 빠져나갔다고 얘기했어요. 그쵸? 기체가 조금 덜 빠져나갔다. 즉, 어차피 처음에는 둘 다 압력이 같았는데 용기 2가 콕을 열어줬을 때 기체가 조금 덜 빠져나갔으니까 용기 2의 압력이 좀 더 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역 2에서가 1에서보다 크다. 압력은 2에서가 1에서보다 크다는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 다음 니은 분자량은 X가 Y의 4배이다 얘기를 했어요. 분자량 우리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지금 아까 얘기했던 게, 자, 확산 속도는 기체 Y가 X의 4배라고 했는데, 자, 확산 속도는 어디에 비례하나요? 확산 속도는 자, 분자량의 제곱근에 비례를 하죠. 반대로 얘기하면 확산 속도의 속도 V라고 해요. 확산 속도 V의 제곱이 분자량에 비례한다. 즉 확산 속도의 차이가 이제 Y가 X보다 4배 빠르다고 했으니까 그 제곱인 16이 Y, 그러니까 그것의 제곱을 해서 기체 Y의 분자량이 기체 X보다 16배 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니은은 틀렸네요. 4배가 아니라 16배다. 왜? 확산 속도는 분자량의 제곱근에 비례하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분자량은 확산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 그래서 확산 속도가 4배 차이 나니까 분자량은 총 16배 차이가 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마지막 디귿. 나에서 용기 1, 2 속의 기체의 밀도는 Y가 X의 16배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우리 앞서서 구한 게 분자량이 총 16배, Y가 X보다 16배 크다고 했으니까 자, W1, W2도 우리가 임의로 정해줄 수가 있죠. 자, 가에서 용기 1이랑 2는 같은 몰수만큼 들어있어야 한다고 했으니까 W2의 질량을 W1에 맞춰서 16배가 돼야 되니까 16W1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걸 나에도 대입을 하면 자, W2 대신에 뭘 쓴다? 16분의 15 곱하기 16W1이 되니까 16, 16 약분돼서 얘는 15W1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어차피 용기 1, 2는 모두 부피가 같으니까 밀도는 어디에 비례한다? 질량에 비례한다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용기 1의 질량은 4분의 3 W1이고 용기 2의 질량은 15W1이니까 전체 B는 어떻게 된다? 4분의 3 대 15가 되고 양변 4 곱해주면 3 대 60만큼의 이제 질량 B가 생긴다. 밀도의 B도 되겠죠. 밀도 B가 생긴다 얘기할 수 있겠고, 뭐 3 약분해주면 1대 20. 밀도는 용기 2가 용기 1보다 20배 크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디귿, 밀도는 X가 Y의 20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디귿 틀렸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맞는 거 뭐만 맞아요? 자, 기역만 맞네요. 그래서 20번의 정답 1번 되겠습니다.